에, 원딜 주먹 받지 말고.
날 선택해줄 줄은 정말 몰랐어.
아씨, 일라오이네. <laughs> 어떡하지? <laughs> 어떻게 해야 잘 싸울 수 있지 우리? <coughs> 일라오이 잡으면 행복, 행복은 하겠다. 어떻게 되냐? 저기도 조합이 좋아 보이는데? 어, 내가 들어가야 되나? 어허, 이게 얘도 마이카이 룬이지. Q, Q 확정 씨씨. <laughs> 맞아야 말이지, 붕대가. 어, 얘가 일단 처음에 카탈리스크를 간 다음에 뭐 가야지? <clears throat> 그러는 걸 받아쳐야 되나? 내가 들어가면 럭스, 누누. 어쨌거나 내가 제일 먼저 들어가서 스킬 좀 많이 맞아야 되겠네. 그래야지 뭐 애니가 들어가든지 사이온이 들어가든지 갈리오가 들어가든지 할 거 아니야. 아니면은 내가 후, 후반, 후열로 들어가야 되나? 사이온, 애니, 갈리오가 들어간 다음에 들어가야 되나? 탈제비 팀이 빡세다고? 어떤 그 빡세다는 게 저쪽이 세서 빡세다는 거예요? 저쪽 팀이 챔피언이 안 좋아서 우리랑 붙기가 빡세다는 거예요? 응, 그치. 코알라 찡이 일라오이니까 저쪽 팀이 빡세니까 일단 뭐 지는 거는 알고 가. 다들 여기서 우리 팀이 이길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아무도 없을 거야. <laughs> 아니, 진명미아님 어디 갔어? 진명미아님 카톡 좀 할까? 이봐요. <laughs> 음. <laughs> 아이고 참. 어디 갔어 이 사람. 음. 그런 약한 마음 가짐, 가, 그런 약한 마음가짐 따위 없다고? 그치. 그러니까, 아, 그치. 지, 차라리 그래. 진다는 생각은 안 하고 지면 내 탓이라고 하세요. <laughs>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질 생각은 안 하는 게 아니고 이길 생각이 없다는 거지. 이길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안 하고 있었다는 거지, 나는. 어. 이걸 이긴다고? <laughs> 같은 말이야? 안 돼? 음. 힐케어 없다고? 그러네. 유미요? 유미 지난주에 두 번이나 나왔지. 두 번이나 나와서 유미 있는 팀이 두 번 다 이기지 않았나? 유미 샀어? <laughs> 사놓고 또 후회하겠지. 내가 이 똥챔을 왜 샀지? 막 이러면서. <laughs> 보자, 보자. 아무무잖아. 이거 먼저 가고 신발 사고. 이걸로 심연의 가면을 가지 않나? 럭스 쉴드에 사기라고? 그거 이제 막, 이제 막 나와서 사기 아니에요? 좀 있으면 또 이제 버프 잔뜩 받지 않을까? 물론 이제 지금 나왔을 때 꿀을 빨긴 해야지. 음. 아, 깜짝이야! 아이, 깜짝이야. 씨. 아이, 깜짝이야. 이거 계속 울으라고 했었는데.
내가 이걸 어느 타이밍에 들어가야 되지? 처음에 내가 막 무작정 들어가면 스킬 겁내 쳐맞겠지. 안 닿네? 안 닿으니까 다시 빠진다. 다시 돌아오지. 일단 울어. 일단 울고. 처음에는 너도 약하겠지. 응? 어디 갔어? 야, 어디 갔어? 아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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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어디 갔냐? 아야, 아, 아니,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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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는 가렌 잡으려고, <laughs> 가렌 잡으려고 점멸 썼는데. 어디 갔어? 뭐, 나 왜 계속 울고 있냐? 뭐, 마나 많으니까 계속 울어도 돼. 음. 어, 아, 나 왜 이렇게 안 닿아? 아이, 뭐가 이렇게 많아, 얘는. 마나 많으니까 계속 일단 울어. 아. <laughs> 때리고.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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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계속 울면 피 찬다며. 아니다, 지금 게 아니었나? 그게 무슨 아이템 효과였나? 뭐 피는 계속 찬다, 더블유이씨. 뭐, 마나 많으니까. 음. 울어, 울어, 울어. 와, 피 찬다. 좋네. 아, 저 그만 울자, 이제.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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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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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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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끝에 살짝 울고, 빠지고. 됐다. 뭐 없나, 먹을 거? 으. 안 죽고 살아있는 게 용하다. 눈덩이! 안 받음. 자, 언제부터 울면 됩니까? 아야! 아이고, 저걸, 저게 맞네. 아, 저 뭐 이렇게 많아, 설치물이. 날라오는 것도 많고, 설치물도 많고. 뭐, 뭐 십자가 언제 나오니? 아, 그래? 뭐, 나 먹어도 돼? 이리 와, 좀 먹어봐. 응? 일단 울어. 일단 울어. 마나가 좀 많아졌으니까. 어, 우리 언제 이거 들어가야 돼? 아이고, 깜짝이야. 아이, 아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 일단 계속 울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너니? 아, 이게 잡히네? 오. 아! 속박 맞았죠? 아야. 아, 너 일부러 맞았지? 야, 럭스! 너 그거 눈때 일부러 맞았지? 무빙 봤어, 내가. 충분히 피할 수 있는데 가서 맞은 거 내가 봤어. 자식. 똑똑하게. 얍! 아, 안 맞네? 아, 뭐야! <laughs> 저, 아, 붕대가 빗나갔어. 와, 아이고, 이거 맞겠구나. 아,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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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럭스 궁이 벌써 왔다고? 아이씨, 나 아직 궁 안 세웠는데. 심연에 가면 가야겠지? 심연에 가면 간 다음에 뭐 가지? 심연에 가면 간 다음에 내가 뭘 가야 되지? 저기 에이디, 에이피.
그거 뭐야, 헤르메스 신발을 가야 되나? 이거 뭐 누구 궁이냐? 아, 갱플궁인가? 어, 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오이, 눈덩이. 일단 울어. 와! 일단 울어. 일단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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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나 어디 있어? 아유, 왜, 왜 일로 왔지? 어디 갔어? 뭐야, 뭐 잘했어. 뭘 잘했어. 아무튼. <laughs> 야호! 울어. 아, 지금 피가 더, 아이, 아이, 씨. 야, 너 아까 궁 썼잖아! 왜 궁이 벌써 와? 아, 나도 럭스 하고 싶다. 럭스 궁 겁내 빨리 참. 와, 씨, 대검. 저, 저 조그만 애한테 대검을 쓰다니. 치사하다. 음. 뭐 좋은 방법이 없을까? 천백팔십 원? 이거를 팔십 원이면 사가야겠다. 나 이거 사갈게. 좀 기다려. 음, 포탑 앞이니까. 그래서 내 그 문, 저기 페이코 상품권은 도대체 언제 온다는 거야. 제세공과금까지 내가 탈탈 털어가지고 현금으로 냈는데. 현금 내고 상품권을 받아야 된다니. 음. 그거면은 챔피언 사귀고 사는 거고 뭐고 생활비에 보태는 것도 바쁘겠어. 어, 들어가니? 나도 나도 나도. 야, 어디 갔어? 일단 울어. 일단 울고 시작하자. 울고 울고 시작하고 닫기를! 그치. 일라오일 잡는 게 중요해. 일라오일 잡는 게 중요해. 아, 껐다. 아야, 꼭 끄면 안 돼. 계속 울어. 계속 울어. 어, 계속 울어. 이제 꺼. 어, 됐어. 됐어, 됐어. 후진입. 나는 후진입해서 누구 씨씨 연속으로 끊어주는 게 또 좋겠다. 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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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안 닿냐? 내 붕대는 왜 안 닿냐? 방금 내가 붕대 던졌는데. 아야! 이걸 내가 맞네? 울어, 울어, 울어. 울어라. 나 다음 템 뭐 가야 되지? 나 다음 템 좀 알려줄 사람. 나 다음 템 뭐 감? 다음 템 뭐 가야 됨? 애니 먹어! 안 먹어? 아이고, 이게 닿네? <laughs> 이게 닿네? <laughs> 태불망? 알았죠? 야! 이동! 야! 아! 아, 이동! <laughs> 재밌다. <laughs> 왔다 갔다 하는 거 재밌다. <laughs> 잘 비빌 자신 있으면 비비다 죽지 않을까. <laughs> 음, 태불망? 좋아, 뭐 가보자. 뭐 가보자. 이걸 먼저 가야 되잖아, 여기는. 어. 방금처럼 하면 되지? <laughs> 아, 왔다 갔다 하는 거 너무 재밌어. 눈덩이로 갔다가 붕대로 갔다가. 좋았다. 좋은 무빙이었다. 내가 무빙함으로 인해서 아무무가 공그리는 방향을 틀었단 말이지. 음, 나쁘지 않았지 방금? <clears throat> 됐어 됐어. 우리 할 수 있어. 코알라찡이 저쪽 가도 우리 힘을 합치면 캐릭터 빨로 이길 수 있어. 챔피언 빨로 할 수 있을 거야. 뭐야, 끝났냐? 뭐야, 다 닦아갔어? 그래, 다 깨! 깨버려! 깨버려! 깰 수 있어! 아, 못 깨냐! 야! <laughs> 아, 깰 수 있을 줄 알았지. 옆에서 응원해 줄라 그랬는데 못 깨네. 어이, 나 참. <laughs> 까비? 까비 까비 은비 까비. 님들 은비 까비라고 알아요? 음, 그런 게 있어요. 요즘 애들은 유튜브 보느라고 텔레비를 또 안 보잖아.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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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어딜 잡아 우리 애니를. 우리 애니를 지켜라 이 말이야. 아유, 만화가 너무 많아서 계속 울어야겠네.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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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아이야. 가니! 가니! 어, 누구한테 가야 돼? 누구한테 가야 되는데? 누구한테 가야 되는지 얘기를 해봐. 누구? 누구야? 쟤야? 쟤야? 아니야? 아, 깜짝이야. 아, 럭스궁 진짜 이씨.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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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당신? 당신 당신? 여기 아니야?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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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다음 누구? 다음 누구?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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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이거 자꾸 죽어야지. 잡았냐? 아, 됐다. 일로 자꾸 죽었어. 됐어 됐어. 이러면 더 싸우면 어떻게 돼? 우리가 더 세나? 여기 우리 원딜도 있고. 그치 그치. 이러면 우리가 유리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어, 좋았어 좋았어. 잘하고 있어. 이렇게 싸우면 돼. 좋았어. 일라오이를 먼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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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저렇게 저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될 거야. <laughs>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화이팅! 간발해! 오, 포탑 파괴했어. 돈 thank you. 짤랑. 오, 할 수 있다. 오. 어떻습니까? 친제비 괜찮지 않습니까? 무부님? <laughs> 잘하고 있죠? 잘하고 있다고 해줘. <laughs> 여기 십자가 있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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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십자가. 십자가 드셔. 난 만피니까. 어, 뭐 아쉬운 사람이 누구나 먹겠지. 서로 양보하다 못 먹는 경우가 있어. 자, 먼저 들어가면 안 되고. 어이, 깜짝이야. 일단 난 울고 있음.
오라! 됐어, 됐어, 됐어. 어디 갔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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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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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단 비벼. 다음 누구냐? 너냐? 야, 내 붕대 어디 갔어? 아, 속박 걸리면 붕대 안 나가니? 좋았어. 잘했어. 우리 팀워크 잘 맞네. 잘하고 있어. 우리 팀워크 아주 좋아. 응. 응, 팀워크 아주 좋아. 난 계속 울어도 되고. 어, 좋네. 어딜 들어오네! 저거 구, 눈덩이를 맞아주라 그랬거든, 탱커가. 응, 그랬어. 좋았어. 좋았다. 내가 맞아주면 할 수 있는 게 없지. 미니언이 없어! <laughs> 미니언이 없다고 일라오이 나왔어. 응. 울고 싶어라. 이제 어떡하지? <laughs> 내가 먼저 가서 맞는다 이 말이야. 우와! 아유, 빗나갔다. 내, 내, 내 붕대가 빗나갔어. 에이, 우리, 아, 우리, 우리, 우리 애니를 잡다니. 아, 대검 맞았다. 야, 이번엔 안 되겠다. 요번은 좀 안 됐다. 아, 내가 놓쳤어, 가렌을. 아이, 가렌한테 그게 붕대가 들어갔어야 됐는데. 가렌한테 붕대가 아예 들어갔어요. 이거 마법 저항력이 있지. 내가 이러면은 일라오이가 저걸 들고 있네. 그럼 내, 내 닌탑을 가야 되나? 눈을 초시계 들고 있다고? <laughs> 그러네. 아이, 좋았는데. <clears throat> 아, 애니를 지켜주고, 애니찡을 지켜주고 싶었죠. 자꾸 들어와, 니는. 아이씨, 내 눈덩이 자꾸 엇나가. 야, 울어야지. 울어야지. 울고? 그 다음 너냐? 아, 나 이걸 다 맞아야 되냐, 이거? 아, 아파, 씨. 가긴 어딜 가? 어딜 도망가? 일로 있어봐, 나 마나가 많으니까. 아, 이거 가서 맞아줬다. 야, 너 자꾸 나한테 눈덩이 던질 거야. 어? 어디 갔어? 아, 아, 어디다 던져? 아, 내 붕대 진짜. 씨. 붕대를 왜 거기다 던져? <laughs> 아, 당황했잖아. 씨. 갱플랭크가 나한테 와가지고 놀랬네. 붕대를 엄한 데다 던졌잖아. 자, 태블망이 나왔습니다, 선생님들. 다음 아이템은 무엇으로 가야 됩니까? 추천 좀. 라일라이 어때요? <laughs> 라일라이 어때요? 아니면 아, 뭐가 좋을까? 뭐 좀 불타는 거 더 없나? 선생님들 아이템 좀! 마 아이템 좀 가르쳐 주십시오. 이병밖에 없으니까 다음에 다시 또 물어보겠습니다. 라일라이 좋아요? 좋아요. 이게 아까 질리언은 뭐 큐밖에 없다고 하는데 얘는 뭐 어지간하면 다 들어간다고 들었거든, 데미지가. 어딜 들어오나? 이건? 건방지네미나이.
어딜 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디 가긴 어딜 가. 죽어야지. 일 인궁도 쓴다 이 말이야. 울어 일단. 일단 울고. 다음 누구야? 아, 안 닿네? <laughs> 다음 누구야? 눈덩이 내가 맞아주고. 어, 눈덩이 맞아주고. 안 돼! 우리 애니! 안 돼요! 우리 애니! 야, 이건 안 된다. 야, 이거 일라오이 너무 안에서 싸웠다. 이건 좀 잘못 싸웠다. 너무 일라오이 거기 안에서 싸웠다. 에이, 가렌 잡겠다고 <laughs> 너무 오버했네. <laughs> 가렌 잡으려고 오버했네. 지송. 음, 음, 지송, 지송. 딜러 먼저 죽여요? 딜러라 하면 일라오이 갱플랭크 럭스? 그러니까 어그로였어. 낚였어 나. <laughs> 애니 하나 지키겠다고. 나 딜러야? 아니었어? 아니야? 삼일체 들고 있으면 딜러 아님? 일단 울고. 어디 갔어? 딜러가 누구야? 어디야 딜러? 아, 얘가 딜러 아니지. 얘 딜러 아니지. 얘는 어그로고. 아, 선생님들 얘 못 때려요? 아! <laughs> 못 때려요 일라오이? <laughs> 아이고 씨, 일라오이들 못 잡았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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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렌을 무시하니까 좀 전투는 좀 이기는 것 같네. 어. 가렌을 가렌을 일단 넘기고 가렌한테는 알아서 떨어지세요 다들. 음. 그 다음에 이거 가고. 음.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이거 뭐 도와주러 가. 조금 뒤로 빠지든가. 그치. 우리 갈리오가 우리가 단단해. 저기도 단단하지. 우리가 딜이 좀 더 나오지 않을까 저쪽보다? 아닌가? 비슷한가? 어, 비슷해 보이지 양쪽이 다. 잘하면 이기겠지. 음. 뒤에 십자가 많으니까 혹시 후퇴하면서 먹으려면 먹어. 선생님들. 가고 있어. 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나도. 가고 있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아이씨 저기 안 맞네. 아치. 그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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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혼자 오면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이 말이야. 가자! 가자! 이것들아! <laughs> 딜러를 물어라! 아 잠깐만. 일라오이가 아직도 안 죽었어? 아 기다려. 일라오이 좀 때리게. 잠깐만 있어봐. 있어봐. 아니. 아니. <laughs> 잘못 싸웠다. <laughs> 아 뒤쪽에 딸피들이 모여있어가지고 그거 때리러 가느라고 심취했네. 예, 어쨌건 뭐 나쁘진 않았어. 아무튼 아무튼 내가 럭스 잡았을 거야 아마. 아마 누군간 잡긴 잡았어. 도움이 됐을 거야 분명히. <laughs> 돈을 모아야 되나? 아, 십 초면은 모을 수 있겠다. 뒤에서 더 들어와서 합류하려는 걸 내가 막았지. 그래서 일라오이가 혼자 싸웠지. 음, 나쁘지 않았을 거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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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나, 나 이거 사감 기다려. 망추리 마법봉. 됐어. 간다.
가고 있어. 이거 또 왔다 갔다 하네, 이게. 그 조합이 되게 특출나진 않은가 봐. 조합, 조합 뭐라 그래나? 밸런스가. <laughs> 진영을 무너뜨리고 눈덩이! <laughs> 깔깔깔. <laughs> 재밌구먼? 야, 이걸 눈덩이가 이렇게 되네? 오, 좋았어. 어떻게 됩니까? 선생님들, 우리 좀 약간 뒤에 빠져있어야 되지 않을까? 사이온이랑 같이 싸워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 저 여기다 무조건 쓰네, 이걸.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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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니, 나 조금 빠질게. 잠깐 빠질게. 아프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같이 싸워야지. 어, 아이씨. 대검 맞았니? 아, 일라오이가 안 죽냐? 아, 이거 누누궁. 아이씨, 그냥 빠져있을걸, 아까. 괜히, 괜히 따라갔다. 빠져있다가 큐나 이거 조금 기다렸으면 궁도 왔을 텐데. 에헤이. 까비, 까비. 이게 이렇게 되네. 스테락이 있다고? 이게 뭐 달라? 다 죽었네. 템을 뭘 가야 되지? 그러게. 뭐 되게 여기는 또 내가, 내가 가던 거랑 다르게 가네. 뭐 방관 가고 그러더만. 뭐야, 끝났어? 야! 뭐야! <laughs> 이게 끝난다고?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것들아! <laughs> 궁 써놨어! 일단 궁 썼어! 아! 깨진다! 안 돼! 아이씨. 이, 잘 싸웠다고 생각했는데. 아, 어렵죠. 쉬운 게 어딨어요. 그부가 딜이 없다고? 그래? 그부 전에 나 방관 추천받았잖아요. 톱날 단검. 그거랑 지금 가신 템이랑 뭐가 좀 달라요? 아니, 나 이겼어요. 아까 내가 이길 땐 안 하고 계시고 선생님. <laughs> 제가요 아까 이겼다고요. 아, 방관 가면 지속 딜러가 없어요? 뭐 달라? 아, 그래? 아씨, 일라오이 럭스 봐! 아, 그래요? 아, 또 다르구나. 아, 나 무조건 다 가, 방관 가는 줄 알았어. 이거 봐요. 한 경기 이겼네. <laughs> 뭐야, 싹 졌어. 어떻게 이렇게 하면 싹 지지? 이긴 적 있어요, 여기 말주 형님. 에? 그러게, 되게 많이 졌네. 어이씨. <laughs>